나비비파, 나비비파 진정한 똥. 이 보세요. 자기 몸 길이에 두 배, 자기 몸 길이 두 배라니까 똥이 지금 요 바닥에 깔려 있거든. 자, 가까이 여기서부터 자 올라갑니다. 자, 자, 자 올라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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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자기 몸에서 두 배 길이, 두 배 길이 똥을 갖다 이만큼 쳐, 쳐 싸, 싼다니까. 이래 물이 안 들어주겠습니까? 하지만 최대한 열심히 키워봐야지. 똥이 지금 <laughs> 뭐고 똥이 바닥에 깔려갖고 쭉 이까지. 이게 무슨 뭐 똥, 똥을 갖다가 얼마나 싸졌겠는지 막. 하여튼간에 그렇습니다. 나비비파 똥.